서툴러 씨. 어느 날씨 맑은 날 아침이었어요. 하늘에 해가 떠올랐어요. 해는 눈부시게 빛났어요. 나무에서는 새가 막 잠을 깼어요. 그러고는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나 들판 한가운데에 있는 한 지저분한 집의 주인은 아직 자고 있었어요. 그가 누구인지 짐작할 수 있겠어요? 그의 자명종이 울렸어요. 서툴러 씨는 잠에서 깨어나 자명종을 끄려고 손을 뻗었어요. 그러다가 자명종이 바닥으로 굴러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이쿠, 이번 주에 벌써 자명종을 세 개째나 망가뜨리는군. 서둘러 씨가 중얼거렸어요. 짐작하겠지만 서툴러 씨는 좀 서투른 사람이었어요. 서툴러 씨는 침대에서 나와 라디오를 켰어요. 그러자 손잡이가 떨어져 버렸어요. 아이쿠, 이달 들어 라디오를 두 개째나 망가뜨리는군. 서툴러 씨가 중얼거렸어요. 서툴러 씨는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우체부 아저씨가 다녀간 뒤로 문 앞에 편지가 한 통 놓여 있었어요. 그는 편지를 들고 부엌으로 갔어요. 아침 식사부터 해야지. 그는 빵통에서 빵을 꺼내어 토스터에 넣었어요. 그런데 이 편지는 누가 보낸 걸까? 그는 생각해 보았어요. 그는 손에 든 편지를 내려다 보았어요. 하지만 그의 손에는 편지가 없었어요. 그의 손에는 빵이 하나 들려 있을 뿐이었어요. 어떻게 된 거지? 편지는 어디로 간 거야? 하고 그가 중얼거렸어요. 편지가 어디로 갔는지 여러분은 짐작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서툴러 씨는 토스터에 빵 대신 편지를 넣었던 것입니다. 편지는 갈색으로 변해가고 있었어요. 아이쿠 하면서 서툴러 씨는 편지를 꺼냈어요. 아 뜨거! 하면서 그는 편지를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서툴러 씨는 편지를 다시 집어들기 위해 몸을 숙였어요. 그러다가 머리를 식탁에 찍고 그러면서 앞으로 넘어져 머리를 빵통에 쳐박고 말았어요. 사실 이런 것들은 놀라운 일도 아니었어요. 앞에서 말했듯이 그는 좀 서투른 사람이었거든요. 사실 그는 매우 서투른 사람이었어요. 아니, 정말로 말하면 그는 세상에서 가장 서투른 사람이었어요. 그날 아침 빵통에서 간신히 머리를 빼낸 서툴러 씨는 시내로 나갔어요. 쇼핑을 하기 위해. 돈을 먼저 찾아야지. 그러면서 그는 은행으로 갔어요. 그리고 은행에서 수표를 쓰는 동안 서툴러 씨는 잉크를 은행원의 옷에 몽땅 쏟아버렸어요. 아이쿠 하고 그가 말했어요. 그는 정육점에 갔어요. 안녕하세요. 서툴러 씨는 쾌활하게 인사했어요. 그러고는 신발끈에 걸려 넘어져 가게의 진열장에 쓰러지면서 소시지를 온통 목에 휘감고 말았어요. 아이쿠! 서둘러 씨는 신음소리를 냈어요. 다음으로 서툴러 씨는 슈퍼마켓에 갔어요. 진열장 안에 수프 통조림이 피라미드 모양으로 높이 쌓여 있었어요. 자, 서툴러 씨가 또 무슨 짓을 저지를지 여러분은 짐작할 수 있겠지요? 음, 하고 서툴러 씨는 생각에 잠겼어요. 저녁에는 수프를 먹는 것이 좋겠군. 그는 통조림을 하나 집어 들었어요. 그러나 맨 위의 것을 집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는 맨 아래의 것을 집었답니다. 서툴러 씨는 통조림 벼락을 맞았어요. 아이쿠! 그런 뒤 그는 정신을 차리고 갈 길을 갔어요. 머리를 문지르면서.
집에 가는 길에 서툴러 씨는 달걀을 사기 위해 농장에 들렀어요. 그런데 농장에 들어서서 걷다가 무엇인가에 걸려 넘어졌어요. 그리고 넘어지면서 농부를 붙잡았지 뭐예요. 두 사람은 함께 연못에 빠지고 말았어요. 붕덩! 아이쿠! 서툴러 씨가 신음했어요. 제발 서툴러 씨, 앞으로는 제가 달걀을 댁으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연못에 빠진 채 농부가 말했어요. 너무 고마운 말씀입니다. 서툴러 씨가 대답했어요. 천만에요. 농부가 중얼거렸어요. 서툴러 씨는 집으로 갔어요. 목욕부터 해야지 하면서 그는 욕실로 갔어요. 그러나 욕실에 들어서면서 그는 비누에 발이 미끄러져 한 바퀴 회전을 한 다음 어찌 어찌 해서 빨래 바구니에 머리를 쳐박고 말았어요. 아이쿠! 그는 빨래 더미에 파묻혀 신음했어요. 그 후에 서툴러 씨는 저녁을 먹으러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슈퍼마켓에서 사온 스프, 정육점에서 사온 소시지, 농장에서 사온 달걀. 아니, 이렇게 말해야 정확할 것입니다. 끓어 넘쳐버린 수프, 불이 붙어 타버린 소시지, 엉망진창이 된 달걀. 한마디로 서툴러 씨다운 저녁 식사였어요. 어, 잘 먹었다 하면서 서툴러 씨는 의자에 기대어 앉았어요. 꽈당! 의자가 넘어졌어요. 아이쿠, 잠이나 자러 가는 게 낫겠다. 서툴러 씨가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그는 잠자러 갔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끝입니다. 잘 자요, 서툴러 씨. 서툴러 씨는 침대 곁의 전등을 끄기 위해 몸을 기울였어요. 그리고 아이쿠! 저런 서툴러 씨의 신음소리였어요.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